으, 으, 아, 춥다. 어, 입긴 봐. 이제 진짜 겨울이구나. 눈도 오고. 으, 그런데 경또는 언제 오는 거지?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우.
어, 으, 추워. 덜덜덜덜덜.
아, 경또 왔구나. 진짜 춥다.
어, 근데 여기 앞에서 왜 만나자고 한 거야?
여기 엄청 맛집이잖아. 병철이네 식당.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니까 고기 먹어야지. 고기.
민또 너가 사주는 거야?
어, 자, 어, 내가? 저, 잠깐 지갑 좀 볼게. 어, 하나, 둘, 셋, 너희. 돈이 얼마 없네. 어, 아, 알겠어. 내가 사줄게.
고기 백 인분쯤은 먹어야지.
뭐, 뭐, 뭐? 어, 이런. <laughs> 대출이라도 받아야 되나? 어, 같이 들어가.
여기 앉자.
어, 그래. 어, 따뜻하다. 어, 이제 좀 살 것 같아.
메뉴판 좀 봐볼까?
메뉴판 보고 있어. 내가 일단 부를게. 저기요.
저기요.
어, 사장님 나오신다.
갑니다, 가요.
어, 뭐 건달 아니야? 저, 저기, 저기 때리는 거 아니죠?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빨리빨리 시키세요.
아, 네, 알겠어요. 고기밥 두 개랑 경또야, 어, 고기 먹자. 목삼겹 있는데?
어, 좋아.
백 인분 말고 일단 사 인분 먼저 시킬까?
응.
아, 백 인분 시켰다가 내 지갑이 나만 하지 않을 거야. 여기 계란찜도 먹을 거지?
응.
물냉 먹을래? 비냉 먹을래?
둘 다.
어, 둘 다? 어, 알았어. 된, 된장찌개 먹을 거지?
응.
일단 이렇게 주세요. 응.
둘이서 먹는 거 맞나요?
어, 그, 그럼요. 아, 돈이 나만 하질 않겠군.
진짜 너가 사주는 거야? 웬일이야?
아이, 그럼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이잖아. 내가 크게 쏠게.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구나.
어, 고마워요. 반찬도 세팅 다 해주시네. 여기 경또야 공깃밥 여기 앞에 둘게.
우와.
나도 공깃밥 앞에 두고. 여기 안 나죠? 잉? 뭐야? 됐다. 그리고 젓가락은, 젓가락은 알아서 세팅해주세요.
젓가락은 셀프.
셀프. 자, 그러면 고기를 굽겠습니다. 짠.
와! <laughs>
아, 고기 냄새. 이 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아.
지글지글지글지글.
계란찜은 옆에 놔줄까?
응.
계란찜도 옆에 놔줄게. 그리고 물냉. 그리고 비냉. 어, 진짜 많이 시켰는데? <laughs> 상다리가 휘겠어.
이쯤은 다 먹을 수 있어.
일단 젓가락 이렇게 해놨고. 아, 배고프다. 메뉴판 있다. 맛있는 거 많으니까 더 시킬 거 있으면 얘기해줘.
어?
단호박도 맛있네. 어, 쩝쩝쩝쩝쩝쩝쩝 쩝쩝.
김치, 김치도 먹고. 어쩌쩌쩌쩌.
김치도 있었어? 나도 김치. 아, 쩝쩝쩝쩝쩝.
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고기 아직 다 안 익은 거 아니야?
쩌쩌쩌쩌쩌.
우리 얘기 좀 하고 <laughs> 얘기 좀 하고 먹자. <laughs> 너무 급하게 먹는 거 아니야?
어쩌쩌쩌쩌쩌.
아, 뭐야, 지금 벌써 일 인분이 거의 다 사라졌잖아. 아유, 하나 더 구워야겠는걸?
고기는 빨리빨리 구워야 돼.
알겠어, 내가 또 구울게. 자, 됐어. 좀 천천히 먹자. 우리 얘기하면서 먹어야지.
알았어. <laughs>
아, 이십일 년 진짜 빠르게 지나갔다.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일 년이 지나갔어.
그러게 벌써 마지막 날이잖아. <laughs>
이제 나이를 한 살씩 더 먹는 거야. 아휴.
어, 그 나이를 더 먹으면 안 돼!
이 틈에 고기나 먹어야지. 격투가 다 먹겠다. 어, 쩝쩝쩝쩝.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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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이거, 이거 이 인분 맞아? 왜 이렇게 적어? 아, 쩝쩝쩝쩝.
아니, 왜 이렇게 적지?
어, 그러게. 한 번 더 구울게. 벌써 삼 인분째네. 이거, 이거 돈이 얼마야?
비빔냉면도 같이 먹어주고.
격투야, 고기랑 같이 먹어야 맛인데. 어, 뭐야?
호로로로로.
아니, 비빔냉면 <laughs> 원샷이야?
한 입 먹으니까 없어졌어.
<laughs> 뭐야 이거? 안 되겠다. 뭔가 좀 더 시켜야겠어. 격투가 다 먹네.
호로로로로.
저기요. 어, 또 사장님 오시네.
아니, 아까 그렇게 많이 시켜놓고 또 시켜요?
아, 아, 네. 저희 매출 많이 올려드릴게요.
아, 아, 그, 그러면 고맙죠.
목삼겹 사 인분 더 주시고요. 계란찜에 물냉 비냉 하나씩 더 주시고, 그리고 공깃밥 네 개 이렇게 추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격투야 콜라 먹을래?
민또야, 여기 근데 여기 소주 팔던데 먹어볼까?
아, 소, 소주? 아, 안 돼. 우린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어린아이들이란 말이야.
아, 그래도 궁금하잖아.
아, 아, 저 하나만 줘보세요. 콜라랑 사이다도 시켜줄게요. 어, 음. 자, 여기요. 어, 고기 타겠다. 고기 먹자.
고기 빨리 먹자.
어, 쩝쩝쩝쩝쩝쩝쩝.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여기 사람이 많이 없나봐. 우리가 매출 다 올려주겠는걸?
그러니까 말이야.
아, 쩌, 쩌, 쩌. 어, 뭐야? 자, 목삼겹을 한 번 더 구워줄게요. 그리고
이거 보고 있는 또린이 여러분들 배고프시겠다.
그러니까 이 고기 냄새랑 이 소리가 너무 좋아.
어.
아, 자, 비냉 물냉 하고, 어, 소주가 안 왔어.
에?
어, 뭐야? 저기요. 여기 사장님 일 똑바로 안 해요?
아니, 왜 또 불러요?
아, 저, 저기 소주가 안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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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시만요.
자, 그러면 한번 소주란 걸 먹어볼까?
아니, 이게 뭐야?
와, 이게 소주야.
와, 나 처음 봐.
어, 나도. 이거, 와, 이거, 이거 뭐 잔이 생겼어.
어, 어, 이거 뭐야?
이런 거 어른들이 보면 짠 하잖아. 우리도 짠 해볼까?
짠!
이십일 년 한 해 고생했어요. 짠. <laughs> 그렇게 맛있어? 아, 아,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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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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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어어어어어. 아니, 이런 거 왜 먹는 거야? 엄청 쓰잖아.
어, 근데 기분이 알딸딸해서 좋아지는 것 같은데 나 한 잔 더 마실래.
아, 이거 너무 맛없어.
이십이 년 유튜브 성공을 위하여.
짠!
어, 가야야야. <laughs> 아, 이거.
어, 어, 정신이 어질어질해진다.
아, 몸이 왜 이래?
아우, 소주는 이거 못 먹겠어. 우리 그냥 사이다랑 콜라나 먹자.
어, 어, 아니야.
어, 뭐야? 그렇다면 난 질 수 없지.
아!
호로로로로. 아! <laughs> 어, 아이, 기분이 이상해져. 아유,
어른들이 이래서 먹는 건가 봐.
아우, 기분이 막 해롱해롱하다고 해야 되나?
으, 이상하다.
나 콜라 먹을 거야. 아우.
Coca-Cola espumante.
뭐야, 코카콜라 먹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 사이다 먹을 거야. <laughs> 나 취했나봐.
뭐라고? <laughs>
<laughs> 나 취했나봐. <laughs> 형제, 너 취했니?
아니, 이거 왜 이래?
자, 그럼 고기 좀 더 구워볼까? 아우, 취했어. 아우.
아우, 해롱해롱하네.
아우, 심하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어, 아, 기분은 너무 좋긴 한데 술 괜히 먹었다. 화장실은 이쪽. 어, 여기는 뭐지? 궁금한데? 화장실 얼마나 깨끗한지 볼까? 오! 어, 화장실이다. 아우, 야, 안에 들어가서 쉬 해야 되는데 앉아지진 않잖아. 자, 쉬, 으, 으, 어, 뭐야, 경또가 또 시키는 소리? 안 돼, 나 지갑에 이제 돈 없는데. 아이 참, 일단.
저기요, 다 주세요.
아이 잠깐, 경또야, 손 닦고 가야 되는데. 경또야 잠깐만, 나 돈 없어 이제. 안 돼. <laughs> 아이 참, 이거 큰일이네. 경또야, 또 뭐 먹으려고?
고기를 더 먹어야 돼.
고기? 벌써 우리 지금 오 인분째 아니야?
아니, 이 정도쯤은.
아우, 이제 진짜 돈이 없는데 큰일이네. 아우, 쭈쭈쭈쭈쭈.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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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경또야, 그런데 이십일 년 우리 유튜브 하면서 힘든 거 없었어? 얘기해봐.
어, 힘들었던 거? 음, 내가 너무 귀여운가?
그거밖에 없어?
<laughs>
<laughs> 진짜 공주병이라니까. 더 얘기해봐.
어,
이 틈에 내가 고기 먹을 테니까. 쭈쭈쭈쭈쭈.
음, 처음에는 편집할 때 힘들었지.
아, 편집 맞아. 경또랑 나랑 이렇게 나눠서 편집하고 있잖아. 쭈쭈쭈쭈쭈. 아우, 맛있다. 쭈쭈.
편집할 때 이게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그게 힘들었어.
아, 쭈쭈쭈. 그게 힘들었었구나. 맞아. 그거는 모든 유튜버들이 겪는 상황이지. 아짜짜짜. 휴.
너는, 너는?
나? 나는 어 이제 또린이 분들이 어떻게 해야 재밌어 할까? 그게 제일 많이 고민이 됐지만 이번 한 해 뭔가 좀 뿌듯하게 잘 보낸 것 같아.
맞아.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행복하게 지내야지.
그러면 이십이 년도 또 행복하기 위해서 소주 한 잔씩 해볼까?
뭐, 뭐, 뭐야?
소주 한 잔. 뭐야, 소주 이거 안, 안 되는데?
여기 있어.
어, <laughs> 다 먹어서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십이 년 건배!
건배!
아,
아, <laughs> 삼십일 일 날은 술 먹어줘야지.
이거 우리 부모님한테 들키면 혼나.
또린이 분들은 절대 먹지 마세요. 야, 으써 이런 걸 왜 먹는 거야?
근데 자꾸 손이 간다. 아,
아, 으, 계산 다 끝냈다. 이제 나가자.
어, 나가자.
어, 아유, 지갑에 이제 백 원 한 푼도 없네. <laughs> 벽두야, 어, 너무 추운데 좀 몸 좀 따뜻하게 녹일 만한 곳 없을까?
오, 여기 뭐 있던데?
어, 뭐, 어, 너무 추운데?
분식집 있다.
어, 경뚜야, 너가 분식을 쏘는 게 어때?
어, 좋았어?
와, 오랜만에 분식집 본다. 안녕하세요.
와!
와, 어묵꼬치 하나에 오백 원이래. 이거 하나 먹자.
어, 맛있겠다.
와, 어, 자, 어, 매운 어묵꼬치잖아. 어, 어쩌쩌쩌쩌쩌쩌.
엄냠냠냠냠냠.
어쩌, 어우, 역시 이렇게 분식집에서 먹는 꼬치가 제일 맛있다니까.
피카츄 돈카스?
피카츄 돈가스. 와, 이거 진짜 추억의 아이템 아니야?
아니, 돈이 없잖아.
도, 돈이 없네? 뭐야? 아, 추워. 아, 돈도 한 푼 없어가지고 서럽다. 우리 가자 그냥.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도 매운 꼬치 하나 먹었으니까. 어, <laughs> 이제 진짜 겨울이야. 어.
어, 어, 이제 집에 가야겠다.
아, 그래, 집에 가자. 경태야, 고기 먹어서 너무 좋았고 소주란 것도 먹어보니까 참 알딸딸한 것 같아. 근데 좀 어른이 돼서 마시자.
에라디야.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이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또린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저희 사랑해 주실 거죠?
<laughs> 이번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도 저희 또또 커플은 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갈 때 가더라도 붕어빵 좀 사가지고 가야지. 저 붕어빵 좀 주세요. 아, 경태 돈 있니? 어, 나, 나도 하나만.
안녕.
<laughs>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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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el. Born is the King of Israel.